안녕하십니까. NH투자증권에서 채권전략팀장 담당하고 있는 강승원 연구원입니다. 이제 남은 회의가 12월 한 번밖에 남지 않았고요. 저희는 기준금리 동결 계속 보고 있고 내년도 2분기 말부터 인하 전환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물가가 여전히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연준에서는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여지를 열어두고 있기는 한데, 생각해 보실 만한 게, 여기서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중앙은행한테 가서 돈 빌려보신 적 있으신 분 아무도 없죠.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은요, 그 자체로 긴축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앙은행의 긴축은 금융시장이라는 경로를 통해서 실물시장을 긴축시키게 되는데, 기준금리를 인상하지 않더라도 추가 인상의 여지를 열어두는 것만으로도 금융시장이 그거를 선반영해서 긴축이 되면 인상 없이도 인상의 효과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최근 두 달 정도 흐름을 보시면 굉장히 시장이 연준의 긴축 의지를 드디어 받아들이면서 굉장히 긴축되고 있거든요. 저희가 보는 핵심은 지금 연준의 커뮤니케이션의 목표는 실제 금리 인상 없이 인상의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에 있다고 보고요. 그것이 되게 워킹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가가 잡혔느냐라는 질문에는 저희도 역시 아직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것을 위해 실제로 인상에 나설 것이냐라는 질문에는 아닌 것 같다. 인상 없이도 인상의 효과를 충분히 만들어내고 있고 금융시장이 그렇게 향해 가고 있으니 실제로 정책 전망에 있어서는 저희는 인상은 끝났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분기 정도가 되면 저희가 보는 시각은 금리 인상의 효과가 1분기부터 확인이 되고, 저희가 또 이걸 보시는 분들이 유동성에 대한 질문도 많이 주실 텐데, 미국의 유동성이 내년도 1분기에는 굉장한 스트레스 상황에 놓일 거라고 저희는 봐요. 그래서 내년 1분기에 긴축의 효과, 유동성 긴축의 효과가 접합이 되면서 내년 1분기가 연준의 긴축 강도, 시장이 느끼는 긴축 강도가 최고점에 이를 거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반대로 역설적으로 그래서 연준의 스탠스가 바뀌는 시점은 1분기가 지나고 나서 2분기 말 6월 정도가 될 거다. 그래서 저희는 6월 정도부터 금리 인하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계시는 영역이 통화당국의 영역과 시장 참가자의 영역은 분명히 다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연준이 인상 없이 인상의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국면이다 말씀을 드렸죠. 그 얘기는 뭐냐면 연준은 행하지 않아도 금융시장이 알아서 긴축되는, 즉 금융시장이 충분히 더 겁을 먹어야 되는 국면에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조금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연준의 긴축 효과가 실제로 어느 정도 나타날지에 대한 점검 시간을 가질 필요, 지금은 약간의 타임아웃 시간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요. 조금은 신중하게 금융시장에서 움직여야 되는 국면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